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야 용, 공룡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그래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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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주보고 있어야.
아, 씨발! Alt 누르고 에프 사 눌렀어. 아, 족같네.
아,
아, 씨.
아, 씨발, 고, 고정하면서 에프 사, 에프 사 키길래.
빡가는 새끼. 아.
아! 일단은 이게 테서 패치 내용을 좀 보면은 이게 맵이 육 곱하기 육인데 체감상으로는 내가 아까 잠깐 봤을 때는 육 곱하기 육보다 조금 더 큰 느낌이긴 해요. 맵이 좀 넓더라고요. 그리고 낙하산 패치, 이제 착지 전에 바로 낙하산을 그냥 끊어버릴 수가 있어. F를 눌러가지고 그 낙하산 속도 그 조절 기능, 이게, 이거는 원래 좀 있었어야 됐고 근데 좀 늦게 나온 것 같고. 그리고 신총, 신총이 지 삼십육 씨라고 이게 뭐 다른 게임에도 있는 총이긴 하거든요. 지 삼십육 씨가 이게 좀 지상렬씨라고 부르, 부르더라고요. 지상렬씨 그렇게 별명이 붙었어요. 예. 그리고 다른 것들은 뭐 안에 있으니까. 그리고 스-, 그 뭐야 설원맵 전용 길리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지-, 어! 뭐야, 꼈어. 꼈다. 이게 진짜 누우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. 그냥 눈 그 자체. 보이시죠? 어, 뭐야, 이거 솔로가 없네? 에스카아이디 뭐지? 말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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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승찬이 껴달라는데?
초대요. 초대해주세요. 말해보세요, 승찬님.
씹는구만.
아, 들리세요?
예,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.
네, 들려요?
우리 한 명 없어?
어.
어, 프랑코 끼고 갈까?
Discord? Okay, okay.
어디 가실? 이상한 데 한번 가보고 싶은데. 디노파크 좋다.
디노파크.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?
가자.
저기 위에서 꼭대기에서 썸네일 하나 만들, 만들고 가시죠? 공룡 위에서. <laughs>
<laughs> 와, 그거까지 그거까지 된다고?
와, 리얼, 리얼 유튜버다.
와.
뭐가 너무 없긴 한데. 오씨, 공룡 뭐야. 자, 이제 슬슬 올라갈까요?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예.
잠시만요.
프랑코, come on come on. 오, 삼뚝이 여기 있었네? 오씨, 보정기까지?
감사합니다.
어떻게 올라가냐?
그냥 이리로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돼요, 여러분들.
떨어지면 안 돼요.
떨어지면 진짜 큰일 나요. 이거 제자리예요. 집중해야 된다. 여기, 여기 진짜 리얼 집중해야 돼. 여기 진짜.
아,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 <laughs> 집중 안 되니까.
<laughs>
눈 떡 뜨세요 진짜로다가. 떨어지면 이거 기절일 것 같은데?
와.
어, 야, 무서운데 나 살짝 지금?
오, 오, 아, 제가 천천히 갈까? 이거, 이것도 에임이야, 이것도.
와, 놀이공원 간 것 같아 진짜.
아, 좀, 좀, 좀 걸어주실래요?
아, 왜 이렇게 느리세요?
야, 다시 내려가는 거 아니야?
아.
기분 탓이냐?
어, 뭐 다시 내려가는데? <laughs> 뭐 다시 내?
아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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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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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저기 저
내려가는데요?
뒤로 뒤로 빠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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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.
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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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그래서 등에 올라타면 되냐?
어?
이거 떨어지면 낙사야 참고로.
올라 올라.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? 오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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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 뭐야? 어?
어? 이 그림이 아니었는데? <laughs> 아니 이, 그림, 이 그림이 아니었는데?
어?
<laughs> 뭐지? 잠깐만.
가?
근데 여기서 하는 게 좋은 거 같아.
아, 그림이 안 좋아 근데 여기. 어.
어, 여기 빨리 일로 다시 올라와. 아!
아.
어, emote로 emote로 할까?
이모트로 할래? 어, 이모트가 더 나을 것 같은데.
<laughs>
난 그거 없는데.
나, 난 왜 없냐?
아, 이게 없다고? 아, 이게 없, 사야지. 오천 원.
아, 나 그거 없는데.
아, 뭐야, 사야 돼?
이게 없다고?
<laughs>
와.
아니 씨. 뭐로 해야, 뭐로 할까? 그러면 고맙습니다로 할래?
근데 이거 어, 어디서 봐야 돼? 화면을 이렇게 내 캐릭터를 봐야 돼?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야 용, 공룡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그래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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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주보고 있어야
아, 씨발! Alt 누르고 에프 사 눌렀어. 아, 족같네.
어.
땡겨야 되는
아, Alt 누르고 에프 사 눌렀어.
거야. 아, 씨.
아, 빡대가리 새끼.
아, 씨발, 고, 고정하면서 에프 사, 에프 사 키길래.
아.
아, 족같네 진짜.
아.
아, 기다려봐. 금방 들어가. 아니, Alt가 고정키인데 emote가 에프 사야. 아, 씨.
똥. 야, 우리 템도 없는데.
어, 들어왔어. 거의 다 들어왔어. 거의 다 들어왔어. 어떻게, 어떻게 할까?
태진아, 나랑 이걸로 할까?
그래, 우리 이거 할게.
아, 그래. 그럼 이거, 그러면, 그러면,
이걸로 할래? 우리 그 그나마 이 두 개 웃는 거 좀 나을 것 같아.
아, 그러면은 그렇게 하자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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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나와봐.
어, 떨어질란다, 떨어질라. 어디야, 야, 어디가?
어, 어? 어디가, 어디가,
야, 야.
아, 우리가, 우리가 양각으로 있을게.
이렇게, 어디가, 어디가?
가운데서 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는 뭐 하지?
<laughs>
이거 이거 오 번 웃기 웃기. 웃는 거 있잖아, 웃는 거. 이모트 오 번. <laughs> 이거.
어, 됐다.
<laughs>
<laughs>
자, 하나 둘 셋 하면 하자. 하나 둘 셋 하면 하자.
오케이, 하나 둘 하나 둘.
쓰리, 투, 원, 고!
고! <laughs>
피 튄다. 아.
아씨, 가자, 빨리 가자. 아, 어떻게 가야 되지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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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 어떻게 가야 돼?
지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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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붕.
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나?
뛰,
에, 떨어져!
<laughs> 아이씨.
우와, 이거 너무 아픈데?
아!
어, 너무 아픈데?
대가리, 아.
아, 나 피텐 또 삼뚝이다, 얘. 어, 뭐야, 옆에도 있어. 어, 뭐야, 내 위에도 있어. 제발! 백방향. 아, 젠장, 나 죽었다, 이거.
내 살려줄게. 걱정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
아, 내 앞에 떨어. 아, 못 살려, 이거. 아, 못 살려.
아.
나무 뒤에 하나씩 다 끼고 있어, 세 명. 아, 하나 더 있을걸? 하나 집으로 들어가네요. 집 쪽으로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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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오케이, 카카카카.
팀 와버린.
어, 총소리 뭐야? 우리 왔던데.
총소리 나. 확인, 아까.
어, 집 낙하, 낙하, 오른쪽 집 낙하.
저거 나오면 잡자.
쟤 우리 봤다.
나오면 잡자. 나오면 잡자.
그냥 뒤잡으면 되겠다.
쏜다, 나 쏜다, 쏜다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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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나 이거 뒤 다 잡았어, 진짜. 조졌다, 이거.
세 명, 세 명, 세 명, 세 명 다 올라갔어.
아, 미안.
이겼어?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, 하나 더.
집에!
아, D,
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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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하나 더. 바이, 바이.
D, 집, 집,
Nice.
라스트 집 아니야?
집.
Nice.
나이스,
에스카님 혼자 뛰시는 중, 뛰시는 중.
아이스카님 이 판 일 등 해야 돼요 진짜.
안 죽어요. 아이, 저 베린이 아니거든요.
아 제발요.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바로 앞에
뚜벅, 뚜벅이 하나.
차, 차 내렸어. 차 내렸어. 차 내렸어.
삼 번 핑 라인 쪽. 차 두 대 있다. 두 명, 두 명 보인다. 하나 기절. 와, 한 대만. 유에이지 필, 유에이지 쪽에. 나이스. 막사인. 나무 뒤에 있다.
하나. 기절.
나이스. 집에 하나 더 있어, 집에. 차 쪽에 삼십 하나 기절이었다.
그냥 쏘는 거.
삼 번 핑.
어, 안 맞아 이게 씨부레.
와, 뭐야, 안 맞지? 집 하나씩 먹고 있다, 얘네들.
하나 기절.
나이스. 그 오른, 그럼 오른쪽 지붕 위에.
지금 기절이야?
<laughs> 오른쪽 지붕 위에. 가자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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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가자.
나이스.
어.
나이스.
아이 고지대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주황핑. 갈래? 저기 갈래? 가볼래?
가자 씨. 근데 서클 바뀌고 모르, 서클 어떻게 뜰지 모르긴 하는데.
어차피 여기는 안 껴. 가야 돼. 조용하다.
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 컷.
나이스.
나이스.
바사, 바사.
너무 위험한 거 아니지?
또 없어.
쏜다 왼쪽.
쪽, 저기 삼 번 쪽에서 쏜다, 조심. 멀리서 쏜다. 빨리 붙어야겠다.
이거 버드 가야 돼 우리.
하나 기절. 루루루 들어가자고. 어, 집에 층이, 층인 것 같아.
수류탄 하나 깎게.
층에 폭 하나? 층집이야?
여기 아니냐?
위에 바로 계단 계단 계단.
기절이다. 얘 투수 아까 기절했어.
아 뭐야?
어, 어, 나이스.
나이스. 아 나이스.
기절.
아 그래 좋은 자리 먹었다. 어씨 깜짝이야. 어우씨.
<laughs>
<laughs>
오.
Yeah.
아 오케이.
쏜다. 삼 번 쪽.
스마트 핑 완전 정확히?
꼭대기. 어 꼭대기. 어 지금 안 보여. 지금 숙였어.
쟤 싸우는데?
일단 내가 한번 기절시키긴 했는데. 와, 여기가 개꿀이야 진짜. 다 보여.
싸운다, 바위 어,
어?
끝났다.
뭐야, 태준스 스나이퍼.
어. <laughs> 뭐야, 죽었는데?
<laughs>
스마트 핑.
이백팔십오. 딸기 쪽 하나 보인다. 뚝배기 하면. 내려온다. 와, 죽어, 저게?
기절.
아니 이렇게 안 죽냐? 하나 더.
하나 더 있다. 똑같은, 똑같은 자리. 뒤에. 내려온다. 온다. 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. 사격이야.
어, 서클 노답이죠? 왼쪽 하나.
왼쪽으로 뛴다. 뚝배기 없는 애 또 뛴다. 빰 한 마리.
오, 쉣.
오.
어, 왜?
홀.
뛴다.
Holy moly.
태준아. 이사공.
맨 뛴다. 연막. 맨 끝에 연막으로.
안 맞네.
뚝배기 없는 애.
아, 저, 저거 들어갔어.
쪽까지 갔어.
아, 개빡친다 진짜.
삼 번 핑까지. <laughs> 삼 번 핑까지 갔다.
프랑코 여기 있는 애 모르는 것 같은데?
오.
어, 왜?
요집 삼 번 핑 집. 창문에 있다. 창문에서 쳐다보고 있다. 폭 갈란다. 까는 것 같아. 아까 쟤다. 쟤가 뒤에 있던 애야. 사 번 핑.
네, 하나 내려갔다. 스마트 핑. 일 층으로. 뛴다. 창고로 내가 창고, 창고로, 창고로 내가 창고로.
두 명, 두 명. 오. 삼 번 쪽 둘.
아, 이게 안 맞아?
오른쪽 집으로 갈, 갈 수 있거든?
어.
간다.
뛰어.
이거 서클 우리가 유리하다. 에, 뭐야. 아.
그거 집안에. 오.
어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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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얘가
삼 대 이, 삼 대 이.
나 여기 붙었어. 천천히 해.
오케이. 내가 봐줄게 계속.
이제.
라스트 하나.
왜? <laughs>
Let's get it. Nice.
나이스.
나이스.